예수님은 우리가 주위 사람들의 잘못을 찾아내어 고쳐주려고 애쓰는 것이 얼마나 우스운 일인지 비유를 들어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태복음 7장 3절부터 5절의 말씀입니다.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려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왜 우리가 남을 비판하지 말아야 합니까? 예수님의 가르침에 의하면 어느 누구도 남을 판단할 만큼 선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눈에 들보를 가지고 있으면서 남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내려고 하는 사람의 모습을 생생하게 그리셨습니다. 얼마나 웃기는 이야기입니까? 눈보다 더 민감한 기관은 없습니다. 남을 비난하는 것은 민감한 일입니다. 만약 우리가 남을 비평해야 한다면 정죄하는 마음으로 해서는 안 되고 겸손과 이해, 동정과 관용의 정신으로 해야 합니다. 우리는 자녀의 눈에 티가 들어갔을 때 매우 조심스럽고 신중하게 그것을 빼내는 어머니와 같아야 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사랑하는 마음으로 잘못을 지적해 주어도 말을 듣지 않고 거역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입니까? 개와 돼지 같은 사람들입니다. 마태복음 7장 6절입니다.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예수님은 언제나 솔직하고 꺼리낌 없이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헤롯을 가리켜 저 여우라고 불렀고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향해 독사의 새끼들이라고 불렀습니다. 또 이 세상에는 개와 돼지처럼 행동하는 사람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개와 돼지는 어떤 사람을 가리키는 것일까요? 예수님이 생각하신 개는 가정에서 기르는 애완용 개가 아니라 거리에서 쓰레기 더미를 뒤지는 주인 없는 개를 의미했습니다. 그리고 돼지는 유대인들에게 부정한 동물이었습니다.
만약 우리가 돼지에게 진주를 던져주면 돼지는 그것이 나무 열매나 콩인 줄 알고 먹으려고 하다가 씹기도 어렵고 맛도 없는 것을 알면 그것을 토해내고 그것을 짓밟고 심지어는 그것을 준 사람을 해칠지도 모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거룩한 것을 위임받았습니다. 값진 진주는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과 관련된 진리의 메시지입니다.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복음의 가치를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복음의 진리를 조롱하고 비웃고 배척합니다. 마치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는 것처럼, 값진 진주를 돼지에게 던지는 것처럼 하나님에 대해 강한 경멸을 나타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와 같은 사람들에 대해 예수님은 마태복음 10장 14절을 통해 이런 지침을 주셨습니다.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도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그 집이나 성에서 나가 너희 발에 먼지를 떨어버리라. 오늘날도 복음의 진리를 완강하게 반대하고 배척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만약 그들이 개와 돼지처럼 행동을 한다면 우리는 계속해서 그들과 함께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들로 인해 값진 복음이 짓밟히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신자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처음에는 십자가의 복음을 조롱하고 논쟁하고 그리고 비웃는 것으로 시작했다가 나중에 누군가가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고 복음을 전해주었기 때문에 결국에 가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포기한다는 것은 매우 신중하게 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의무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내하시면서 참으시는 것처럼 우리도 다른 사람들에 대해 인내하고 참으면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그런 복된 삶을 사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